명령어는 프로그램 작성하는 사람마다 다릅니다. 제 기준이므로 사용된 명령어입니다. 참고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. 공일 육십육 회에서 칠십 회 명령어 사용 빈도, 타이머, 비교문, 이동, 증감, 사측연산. 공이 칠십일 회에서 칠십삼 회 명령어 사용 빈도, 제곱, 루트, 실수연산. 공삼 칠십사 회에서 칠십오 회 명령어 사용 빈도, 최소, 최대, 합계, 정렬, 비트. 공사 결론. 과년도에 사용했던 명령어는 필수적으로 이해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칠십오 회 삼 일차처럼 동작 타임차트는 일 초인데 타임차트 칸은 사 초 이렇게 헷갈리게 표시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칠십육 회도 타임차트를 보기 힘들게 출제할 것으로 생각됩니다. 타임차트 및 지문이 해석이 난해하게 나올 것입니다. 명령어를 몰라서 못 푸는 게 아니라 타임차트 및 지문이 난해해서 당황해서 못 푸는 것이죠. 작은 자 하나 챙겨가세요. 줄 치면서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막상 시험장에 가면 복은 이십 분에 완료됐던 것도 사십에서 오십 분 이상 많게는 한 시간 소요되고 그러면서 PLC 때문에 포기하게 되는 상황까지 되는 거죠. PLC 때문에 작업형도 해보지도 못하고 포기해야 하는 게 현 시험에서는 아쉽게 느껴지네요. 공오 PLC 초보자분들의 PLC 연습 순서 카페에 태풍천하님이 작성한 게시글 참고. 일. 기초문제, 이. 내만 문제, 삼. 관역도 복원 문제, 사. 대비연습 문제. 이것 순서대로 하루에 최소 한 시간 투자해서 풀어보길 추천드립니다. 먼저 해보고 모르는 부분만 다른 분이 작성한 것을 참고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키보드 에프 원을 눌러서 명령어 보시면 점유 워드 수가 있습니다. 일 WORD, 이 WORD, 삼 WORD, 사 WORD 이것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그냥 오 단위로 작성합니다. 디 제로, 디 파이브, 디 십.